반갑다. 오늘은 무슨 영상을 만들까 고민하다가 부템을 맞춰보자 라고 생각하고 실행에 옮겼는데 대충 netherite full set 다섯 개를 만들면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진짜 긴 시간을 투자해서 영상을 찍었는데 문제가 발생했다. 그건 바로 몇 시간 단위의 순수 노가다일 뿐이라 영상에 넣을 게 없다. 큰일 났다. 적어도 오 분은 채우려고 했는데 노가다만 하는 건 일 분도 못 넣을 지경이다. 대충 이러쿵저러쿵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이렇게 저렇게 요렇고롱 삐슝빠슝 왈랄랄로 해서 이렇게 네라세트 오피스를 완성했는데 만족스러운 표정을 하고 타이캐스트와 프리미어 프로를 켰지만 이런 순수 노가다라서 영상에 쓸 게 없었다. 그렇다면 이미 시작해버린 이 영상은 뭐라는 게 좋을까? 음, 망했다. 할 게 없다. 어떡하지? 음 그래, 대충 노가다 장면이라도 보여주겠다. 영상 시작한다. 이거 아주 큰일이다. 노가다 장면을 갈아 넣었지만 이제 겨우 삼 분이 지났다. 그럼 어떡하지? 어 근데 내 모자 어디 갔지? 여기 있다. 아무튼 큰일이다. 흥! 으릉노아 아루아 도망가.